11월의 마지막 금요 묵상입니다. 날씨가 무척 쌀쌀해졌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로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우리가 캐나다에서 이민 생활하면서 혹은 삶의 무게에 짓눌릴 때 가장 힘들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언제인가요? 제 개인적으로는 문제가 많아서가 아니라 마음의 힘이 다 빠져버렸을 때입니다. 분명 집도 어제와 같고 직장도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하는 날이 있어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마치 배터리가 완전 방전된 것처럼 힘이 고갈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드디어 성벽을 완성했습니다. 도시를 다시 세웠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적이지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때의 학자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었는데 백성들이 갑자기 울기 시작해요. 큰 소리로 통곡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씀 앞에서 자신들의 죄가 보였고 하나님을 떠났던 지난 세월이 떠오르고 그동안 쌓였던 두려움과 슬픔이 한꺼번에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도 예배 중에 또는 찬양 중에 들려지는 그 찬양의 가사, 말씀 한 구절이 우리의 마음을 터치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갑자기 눈물이 나기도 하고 마음의 감동이 밀려오지요. 그러면서 내가 참 연약했구나. 내가 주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백성들의 울음, 그것은 진심이었어요. 그러기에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오늘 본문 10절이에요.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이날은 주의 거룩한 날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입니다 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큰 도전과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괜찮아, 걱정 마, 내일은 해가 뜰 거야 라고 긍정적인 말만 해준 게 아니죠. 너의 상황이 좋아질 거야 라는 공허한 위로의 말을 건넨 것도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의 눈물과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너의 진정한 힘은 너의 현실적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안에서 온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쁨은 상황이 좋아서 생기는 일시적 감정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 신앙에 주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사랑하시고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이 확신이 있기에 이 확신 속에서 기쁨이 나오고 그 기쁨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먼저는 말씀 앞에서 잠시 멈춰 보십시오. 여러분, 백성들이 울고 기뻐한 이유는요, 말씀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루의 일상이 바쁘더라도 말씀 한 구절 붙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살리고 말씀이 힘을 줍니다. 말씀이 기쁨의 근거를 다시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기쁨을 선택하는 믿음의 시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쁨은 저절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기쁨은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환경이 좋아져서 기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려서 기쁜 것이 아니에요. 여호와, 즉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기쁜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 내가 환경을 보지 않고 당신을 바라보는 기쁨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힘은 통장의 잔고가 아닙니다. 사람도 아니고요. 캐나다에서 좋은 환경도 아니고 우리의 감정도 아니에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이 변치 않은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금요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을 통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상황이 흔들릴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는 기쁨이 우리 안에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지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감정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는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갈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작은 순간에도 주님을 기억하며 기쁨을 선택하는 믿음을 주시고 그 기쁨이 우리의 걸음걸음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